Formula One in Shanghai. The rookie lines up on pole Max Verstappen
제가 또 이번에도 폴 포지션 땄습니다. 어이, 반갑다, 반갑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오늘은 완주할구만. 걱정하지 마라. 오! 이 경고 줘야지. 아, 돌았나, 메르세데스. 하나 제끼면 돼. 지금 갑니다. 하나 제끼고. 뒤졌다, 이 씨발. 감히 날 그렇게 밀어내.
Okay, clear. Deployed.
아.
Deployed. Watch your delta. Make sure you keep it positive as we catch the pack.
아.
Okay.
아, red flag? 오히려 thank you야. 아, 소프트로 바꿨네, 얘들. Nice! Holy! 경께서 retire 하셨습니다.
The moment. Let's try
아이, 와, 말 걸지 말라니까. <laughs> 남타 지리노. <laughs> 딱딱딱 지금 몇 바퀴, 12바퀴 아니야. 딱딱딱딱 두 번만 더 안전하게 돌면 돼. 진정해, 진정해 모여라. 진정해. 진정해, 이 새끼야. 실수 안 하면은, 실수만 안 하면 돼, 네가. 실수 안 하면은 위기 안 와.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진정해, 진정해. 제발 진정. 제발, 제발 그만 따라와라. 인코스 잘 막아야 돼. 써! 땄다!